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5장 16절 그리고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시를 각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문조님의 아버지라는 시입니다. 여러분, 이 시를 들으실 때 여러분의 아버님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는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당연히 힘들지 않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아파도 아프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당연히 아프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돈이 없어도 돈이 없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항상 돈이 많은 줄 알았습니다. 이제 내가 아버지가 되어보니 우람한 느티나무처럼 든든하고 크게만 보였던 아버지, 그 아버지도 힘들 때가 있다는 것을, 아플 때가 있다는 것을, 돈이 없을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가장이니까 가족들이 힘들어할까봐, 가족들이 실망할까봐 힘들어도 아파도 돈 없어도 말을 못했을 뿐이었습니다. 다음은 심순덕 시인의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어머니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을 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홀로 대충 부엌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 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주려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를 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가 보고 싶다. 외할머니가 보고 싶어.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한밤중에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어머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좀 울림이 있습니까? 성경은 신구약을 막론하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성경의 말씀 앞에 과연 나는 그렇게 하고 있노라고 자신 있게 응답하기에는 왠지 힘이 생기지 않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옛날에는 부모님께로부터 전수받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삶의 기술이나 인간관계나 심지어 신분이나 직업까지 물려받곤 했습니다. 부모님이 양반이면 그 자식도 양반이 되었고요. 부모님이 상인이면 자녀들 역시 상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것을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았던 시대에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대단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죠. 그러나 오늘 현대에 이르러서는 부모님으로부터 신분과 직업을 물려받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보화 시대가 되어서 부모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도 필요한 정보나 지식을 얼마든지 혼자 힘으로 얻을 수 있죠. 따라서 옛날에 비해서 부모를 공경할 필요성을 많이 느끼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부모님들의 사랑은 내리사랑입니다. 여러분, 내리사랑 많이 들어보셨죠? 내리사랑이란 단점보다 장점을 크게 보는 사랑이에요. 잘못한 일은 빨리 잊어주고 잘한 것은 오래오래 기억해주는 사랑이 바로 내리사랑의 특징입니다. 실제로 부모님들은요, 자녀들이 잘못한 것은 금세 잊어버리시고요, 잘한 것은 오래오래 간직하고 기억하십니다. 반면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부모님께서 잘해주신 것은 빨리 잊어버리고 부모님이 조금 섭섭하게 한 것은 오래오래 기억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의 성향이 아닐까요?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자녀들은 부모님들이 완벽하기를 기대하죠. 그런데 여러분, 부모님들도요, 자녀들이 완벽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녀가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완벽하기를 바래요. 내 자녀가 나보다 더 낫길 바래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우리가 참 많은 잔소리를 하죠. 더구나 우리가 사는 사회는 치열한 경쟁 사회가 아닙니까? 그런데 자녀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잔소리를 많이 하시는 부모님도 그리 완전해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나에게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독려하는 엄마 아빠도 학창시절에 그리 공부에 열심히 아니었던 걸 알게 되죠. 그리고 부지런하라고 잔소리 하실 때 부모님도 항상 부지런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걸 압니다. 나에게 그렇게 완전하라고 잔소리하는 부모님도 자녀가 보기엔 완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공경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러면 성경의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부모님이 공경할 만하면 공경하고 부모님이 공경할 만하지 않으면 공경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구약 성경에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우선 10계명에 등장합니다. 이 10계명은요, 우리 인생을 든든히 세우는 10가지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1계명부터 4계명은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1계명부터 4계명은 매 계명마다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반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독 5계명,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계명 안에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명기 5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5계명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들어가 있죠? 왜 그렇겠습니까? 5계명은 단순히 부모에 대한 공경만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공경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5계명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비해 놓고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아담은요, 선악과를 따먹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이 되겠다고 독립선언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담과 연대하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돼요.
그러한 아담적 본성은 누가 만회하셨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대하면 겸손과 복종으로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게 나누어 보면 우리는 이 두 가지 삶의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담과 연대해서 교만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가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대해서 겸손과 복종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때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예배당에 앉아 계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대해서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오신 것 아닐까요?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 구원론의 핵심이 담겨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인간이 교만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섰기 때문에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순종이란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는 비굴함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되찾는 승리가 바로 순종입니다. 그런데 이 순종이라는 것은 오로지 관계 속에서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세상에 태어날 때 최초로 경험하는 인간관계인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순종을 배울 수 있도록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5계명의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단순히 부모에 대한 계명 이상으로 교만과 반대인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 공경은 히브리어로 카베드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겁다, 비중이 있다는 뜻인데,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부모의 비중을 인정해드려라, 부모의 인생의 무게와 그 권위를 인정해드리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할 때 비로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공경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부모를 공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부모님께 대해 감사한 마음이 더 많습니까? 아니면 죄송한 마음이 더 많습니까? 우리 자식 입장에서는 감사함보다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이 항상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구조가 그렇잖아요. 위로는 부모님을 섬겨야 되는데 또 아래로는 자녀들을 돌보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끼인 세대로 보낼 때가 참 많죠. 그런데 위로 부모님들을 공경하기보다는 아래로 자녀들을 돌보고 사랑하는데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를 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감사함보다는 죄송한 마음이 더 크기 마련이죠.
그러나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요, 죄송해하고 물러나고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고 감사함을 더 크게 갖고 응답하는 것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감사함보다는 죄송함을 더 크게 갖는 건요, 여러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건 자기중심적인 사랑이에요. 우리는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리고 안 고치잖아요. 죄송해하는 건 나중심적인 사랑입니다. 반면 감사하는 것은요, 상대방 중심적인 사랑이 돼요. 여러분, 최고의 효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부모님보다 더 큰 정신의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부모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게 최고의 효도입니다. 최고의 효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게 최고의 효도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과 정신을 갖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께 대해 죄송함보다 감사함을 더 크게 갖고 부모님보다 더 큰 정신을 품을 때 부모님을 참으로 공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가정의 달인 5월은 우리에게 마냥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만은 아니고요, 오히려 좀 더 힘든 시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 가정마다 말할 수 없는 사연들이 다 한 가지씩 있잖아요. 그리고 가족 관계라는 건 참 애증의 관계일 때가 많습니다. 더 사랑하는 만큼 더 미워하는 관계이기도 하죠. 언젠가 TV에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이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한 여성의 이야기였습니다. 어느 젊은 부부가 도저히 아이를 키울 여건이 되지 않아서 아이를 낳자마자 미국으로 입양을 보냈는데요. 마침 이 아이가 다행히 좋은 미국인 부모를 만나서 대학까지 졸업하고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됐는데, 이제 결혼할 때가 되자 자신을 낳아준 한국인 부모님을 수소문해서 찾은 겁니다. 그리고 결혼식에 이 부모님을 초대하고 나서 말씀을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데, 나는 나를 낳아주신 한국인 부모님들께 감사하고 나를 훌륭하게 키워주신 양부모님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이 한국인 부모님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요, 눈물만 흘리면서 그저 미안하다고만 하는 걸 봤습니다. 아주 건강하고 아름다운 자매였습니다. 그녀가 왜 상처가 없었겠습니까? 다만 부모가 나에게 어떻게 했든 간에 부모의 한계와 나 자신을 분리하고 부모님께 마땅한 공경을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5계명의 말씀입니다. 때론 부모에게 상처받은 경우도 많이 있죠. 여러분, 부모에게 상처받은 자녀들이 제법 많이 계신데요. 부모에게 상처받은 사람으로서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지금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라는 책을 쓴 노희경 작가라고 있는데요. 아주 드라마 작가로 유명한 분이죠. 그녀는 경남 함양 산골에서 7남매 중 6번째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매불망 아들만 기다리는데 6번째 딸로 태어났으니 얼마나 곤란했겠습니까? 너무나 가난한 가정에서 6번째 딸로 태어났을 때 할머니가 화가 나가지고요, 이 6번째 태어난 손녀를 차가운 윗목에 두고 밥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나흘 있으면 죽을 거라면서. 그런데 어머니가 언니들을 시켜서 미음을 먹여서 겨우 살아났다는 거죠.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여기 이야기를 이 작가가 다 성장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할머니가 아니라 어머니가 자기를 낳고 아들이 아닌 것을 알고 죽기를 바래서 윗목에 두고 거들떠도 안 봤다는 겁니다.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가. 작가는 언니로부터 그 사실을 듣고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한참을 고심하던 끝에 이분이 내린 결론은 뭐냐면, 돈도 벌어다 주지 않고 아이만 만들러 들어오는 남편과 살아온 우리 엄마 힘들었겠다. 그리고 엄마에 대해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 엄마 불쌍하다. 노희경 작가는 그만큼 마음과 정신이 커져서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던 처녀 시절의 작은 엄마를 불쌍히 여기면서 우리 엄마 불쌍하다, 우리 엄마 힘들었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경우에 따라 부모님을 공경해드리는 일은요, 부모님을 용서해드리는 일을 포함합니다. 나에게 잘못한 부모님을 용서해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더 큰 정신의 소유자가 돼야 하고 내가 부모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돼야 합니다. 큰 정신을 갖는다는 것은 애착과 분리를 구별할 줄 아는 것인데요. 이 attachment라고 하는 애착해야 할 것을 애착하고 detachment라고 하는 분리해야 할 것을 분리할 줄 알 때 우리는 큰 정신에 입문하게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비록 내가 원하는 만큼 완전하지 않다 하더라도 거기에 애착하고 아쉬워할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연약함과 나 자신을 분리하고 부모님보다 더 큰 정신과 마음을 가질 때 부모님께 마땅한 공경을 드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죠. 그렇다면 어떤 약속이 있다는 말씀일까요? 신명기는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십계명은 유독 2계명과 5계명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2계명은 천대까지 복을 받으리라고 약속하고요. 5계명은 장수와 복을 약속하고 있죠.
해석자에 따라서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부모님을 공경하면 오래 살고 복을 받더라. 저는 그러한 해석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한 해석을 동의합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면 오래 살고 복을 받더라. 저는 동의하는 바입니다. 물론 부모님에게 잘하신 분들 중에도 사고로 먼저 돌아가신 분들도 있겠죠. 그러나 마땅한 공경을 부모님께 드린 사람들은 오히려 삶이 반듯해질지언정 구겨지는 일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입양된 교포와 노희경 작가를 보십시오. 당신들이, 부모님들이 나에게 어떻게 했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마땅한 공경을 부모님께 드린 경우는 절대 삐뚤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 되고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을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회학자들은 다음과 같이 분석하는데요. 부모를 공경하는 사회는요, 사회가 안정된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유익은 누구에게 돌아갈까요? 젊은 세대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 공경의 복은 부모가 받는 게 아닙니다. 부모를 공경한 복은 자녀가 받는 거예요. 5계명은 부모를 위한 계명이 아니라 자녀를 위한 계명인 것입니다. 만일 부모 공경의 5계명의 말씀이 공경을 받는 부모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면 5계명은 이렇게 돼야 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부모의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이렇게 되어야 하겠죠. 그러나 5계명은 어떻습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준 땅에서 너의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랬습니다. 그 뜻은 여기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는 뜻은 필요한 모든 것이 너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다. 너의 생명력이 풍성하리라. 너의 삶의 의미가 넘쳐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반대로 부모님을 공경할 줄 모르면 어리석고요, 고집스럽고요, 교만한 사람이 돼서 결국엔 인격적인 파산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2장에 보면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이 등장하는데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역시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주 불량한 사람들이었고 회막식에서 시중되는 여인들과 동침하는가 하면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을 훔치기도 했어요. 그러자 아버지 엘리 제사장이 그러지 말라고 타이르지만 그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 아들들을 전쟁 중에 죽여버리세요. 죽게 하십니다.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아서 생명이 짧은 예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실제적인 적용이 가능한데요. 실제로 어떤 곳에서든지 공동체의 어른을 공경하는 겸손한 사람들은 그 생명력과 기한이 길어요. 그곳에서 오래 있습니다. 반면 교만하고 질서에 대한 공경이 없는 경우에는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못합니다. 그 결과 생명력이 짧죠.
그러면 왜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6계명 살인하지 말라, 7계명 간음하지 말라, 8계명 도적질하지 말라, 9계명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모든 계명보다 더 중요한 계명이 바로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라는 뜻입니다. 5계명을 거부하는 것은요, 나머지 6, 7, 8, 9, 10계명을 거부하는 것보다 더 큰 죄가 된다는 것이고, 5계명을 기초로 할 때 비로소 나머지 6계명에서 10계명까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라는 5계명이 약속에 있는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5계명의 의미는 단지 혈육의 부모를 공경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과 같은 연배의 어른들을 공경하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께 하듯 하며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께 하듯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레위기 19장 32절에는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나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부모는 나를 낳아준 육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영적 지도자들, 목사님들, 선생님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나이에 해당하는 어르신 모두에게 확대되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은퇴하신 목사님 부부를 초청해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축복 기도를 해드리고 식사를 대접하며 용돈을 얼마간 드리는 그런 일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는 그것을 할 수 없어서 생활비를 일부 지원해드리는 것만 했는데요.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은퇴 목회자들을 대접하는 일이 시작돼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지도 않는 그분들을 왜 우리가 이렇게 대우해야 하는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공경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의 한국교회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의교회가 5계명의 말씀을 따를 때 비로소 교만에서 떠날 수 있고 겸손해져서 선진들을 공경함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높은 뜻에 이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떤 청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교회 나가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하시는데 교회 나가지 말라고 하시는 부모님께 순종해야 합니까? 여러분, 대단히 좋은 질문이죠? 오늘 에베소서 6장 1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어요. 종교개혁자 깔뱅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거스르게 하는 부모님의 명령을 제외하고 순종할 것을 말씀합니다. 명쾌하게 정리가 되셨습니까?
또한 이 말씀은 동시에 부모들을 교훈하기도 하는데요. 에베소서 6장 말씀은 부모의 자녀에 대한 의무입니다. 4절을 보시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랬어요. 흥미롭게도 어미들아는 없습니다. 아버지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랬어요. 이 말은 자녀에게 상처 주지 말고 인격적으로 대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동생 앞에서 형을 혼내선 절대 안 됩니다. 언니 앞에서 동생을 혼내지 마십시오. 개별적으로 따로 방으로 불러서 훈육하십시오. 아무리 어린아이라고 해도 인격이 있고 자존심이 있습니다. 부모가 그렇게 아이의 자존감을 지켜준다면 그 아이는 자신의 자존심을 지켜준 부모를 공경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할까요? 왜냐하면요, 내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우리 부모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자녀들이 하나님을 할아버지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그걸 자주 잊습니다. 내가 낳았으니까 내 아들, 딸이죠. 그런데 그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부모는 자녀가 사랑할 만하다고 해서 사랑하고 사랑할 만하지 않다고 해서 사랑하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 그러려면 자녀 사랑의 근거를 자녀에게서 찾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 자녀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자녀 역시 부모가 공경할 만하다고 해서 공경하고 부모가 공경할 만하지 않다고 해서 공경하지 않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때 부모님을 더 잘 사랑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때 자녀를 더 잘 사랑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함 없이 자녀를 사랑하게 되잖아요. 자녀를 전혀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이 되게 돼요. 인생의 첫 번째 것이 첫 번째 위치에 놓였을 때 다른 모든 것은 억압받는 것이 아니라 증가하는 것이 인생의 원리인데 그 첫 번째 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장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모든 사람을 더 잘 사랑할 수 있게 돼요. 부모 사랑의 근거와 이유와 자녀 사랑의 근거와 이유를 하나님께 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성가에 이런 찬양이 있죠. 예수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자매를 사랑합니다. 아주 간단한 찬양이지만 대단히 심오한 신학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 힘과 근거를 부모님이 아닌 하나님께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녀를 기다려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힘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공경과 순종은요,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원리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5계명의 정신은 하나님께 겸손과 복종으로 자유함을 얻는 진리예요. 여러분, 교만하면요, 우리는 자유를 잃어버려요. 그러나 겸손하면요, 순종하면요, 자유로워집니다. 그것이 바로 5계명이에요. 5계명은 우리에게 막연한 형이상학적 진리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모를 공경함으로 직접 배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순종함으로 얻는 자유함이에요. 신명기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주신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필요한 모든 것이 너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다. 너의 생명력이 풍성하게 될 것이다. 너의 삶의 의미가 넘쳐나게 될 것이다. 이것은 인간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부모님들을 공경하고 세워주신 권위를 순종하며 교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함으로 진정한 자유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들이 우리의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자녀를 사랑하는 그 모든 근거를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